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시골로 내려오셔서 집을 지으려고 하실 때 꼭 피해야 될 그런 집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는 집은 아니지만 컨테이너가 하나 있고요. 시청자 여러분들 집터를 이렇게 구하시는 거 보면은 좀 아슬아슬한 그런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. 꼭 옆에 계곡이 있고 또 산비탈이나 이런 곳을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십니다. 거기에다가 마을에서 뚝 떨어진 외딴 그런 곳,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살 수 있는 그런 곳을 많이 찾으시는데요. 오늘 영상을 한번 참고하셔서 절대적으로 이런 곳은 피해야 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우선 집터 하면은 옆에 물이 있고 산비탈에 조용한 그런 곳을 좋은 집터라고 뭐 본능적으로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요즘 앞에 제가 스님 한 분 만나 뵀는데 그 스님도 산속에 산비탈에 이 계곡 옆에다가 절을 하나 지었습니다. 그런데 몇 해 전에 큰 홍수가 났을 때 이 물이 범람해 가지고 이 절은 무사했지만 차가 떠내려갔다 그럽니다. 그래서 지금도 걸어 다니고 계신데요. 이 그런 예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한번 이런 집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계곡 옆에 집을 지었다가 낭패를 본 그런 사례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계곡 옆에 집을 지었다가 큰 홍수가 나서 이 높은 지대로 피신을 한다든가 이런 예도 있었고요. 여기도 얼핏 보면은 계곡 옆에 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공기 좋고 천혜의 집터처럼 보이지만 저는 상당히 위험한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유는 지금 앞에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요. 지금은 물이 많이 흐르지 않아서 얼핏 보기에는 안전한 것 같고 상당히 좋아 보이지만 그래서 덜컥 이런 데 계약해서 집을 짓고 싶은 충동이 드시는 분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계곡과 지금 컨테이너가 놓여 있는 곳이 불과 한 이 4, 5m도 안 되지 싶습니다. 이런 곳은 홍수가 나서 범람하면은 거의 10중 8구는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.
한눈에 보기에도 앞에 계곡하고 이 컨테이너 사이의 거리가 별로 없습니다. 다행스러운 것은 이 컨테이너는 벌을 치기 위해서 임시로 갖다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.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무리 주위 경관이 좋고 이 계곡이 좋다 하더라도 계곡 쪽으로 지대가 낮고 또 계곡과 너무 근접해서 집을 짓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올해도 틀림없이 큰 홍수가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. 지금 봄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시골로 귀농지를 또 찾아서 탐험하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우선순위에 둘 것은 저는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비가 많이 오더라도 홍수가 져서 범람하더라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 그런 곳에 집터를 잡아서 뭐 농막을 짓든지 집을 짓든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말씀은 그렇게 드리고 있지만 앞에 계곡물을 보고 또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더욱이 좋은 것은 조용한 곳이라서 이 집을 한 채 짓고 싶은 충동이 생깁니다.